안녕하세요. 아신대학교 사이버 홍보단입니다.
저는 아신대학교 국제개발협력학부에 재학 중인 21학번 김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교중국어학과 20학번 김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담복지학부 2학년 김유경입니다.
저희 사이버 홍보단은 올해 4월에 1기가 창단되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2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홍보단은 먼저 학교에 큰 행사가 있으면 그 행사가 시작되기 전부터 그 행사를 준비하고 또 홍보하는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즘 저희 또래 친구들은 SNS에 업로드는 하지 않아도 계정은 거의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SNS를 통해 홍보를 하는 것이 가장 많이 친구들에게 접근성이 좋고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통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기가 불편함을 겪는 거를 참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친구 같은 경우에도 지하철을 타면은 냉방 온도나 이런 거에 있어서 자기가 춥다고 느껴지거나 덥다고 느껴지면 바로 문자를 넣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조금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
디지털 세대라는 점에서 저희가 거의 초등학교, 중학교 입학할 때부터 스마트폰이란 걸 사용해 왔고 또 공부도 아이패드나 탭을 사용해서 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만큼 이제 디지털이 저한테 편리한 것 같습니다.
새로운 걸 창조해내고 자신을 잘 표현한다? 그게 있는 것 같은 게 요즘에 막 갸루피스나 막 체리피스 이런 것들도 애들이 많이 하고 옷 입는 거나 약간 사진 찍는 거 그런 것도 자신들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더 확실해진 게 안 그래도 MZ세대의 독특함인 것 같아요. 계산대에 가서 사람한테 직접 하는 게 아닌 키오스크에 주문을 많이 하니까 어르신들도 그렇고 저희 엄마 아빠도 그렇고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저는 무조건 도와드려요. 그분도 마음 상하지 않게 제가 빨리빨리 도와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요즘 시대가 너무 빠르게 변하는 것 같아서 기성세대 분들이 조금 적응하기 힘들어 한다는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컴퓨터, 인터넷을 이용해서 문서 작업이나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저희 부모님도 그걸 잘 못하셔가지고 저한테 부탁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laughs> 계속 이제 물어보시고 이제 또 알려드리고 하는데도 계속해서 어려움이 있으시니까 계속 빠르게 변화하는 세대에 대한 조금 어려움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카카오택시가 대부분이잖아요. 뭐 그런 거에 대한 그냥 사소한 어려움도 있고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 이제 백신 패스 그 QR을 항상 보여줘야지 입장할 수 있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공통적으로 기성세대가 어려움을 겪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인스타그램도 그렇고 어떤 SNS, 뭐 페이스북도 그렇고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도 사람들이 아직까지 많이 사용하고 또 많이 검색하고 많이 모르는 게 있을 때 찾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홍보를 하면 사람들이 많이 찾아볼 것 같습니다.
유튜브 볼 때마다 앞에 광고가 뜨잖아요. 근데 한 5초, 15초 뒤에 넘길 수가 있는데 앞에 딱 시선을 확 끄는 무언가가 있으면 저는 넘기지 않고 계속 보거든요. 그런 유튜브 광고에서도 되게 좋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해요.
저희가 학교 인스타그램에 학생들이 많이 참여하고 막 팔로워를 늘리기 위해서 그 홍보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저희 학교의 사진을 찍어서 저희를 태그해서 올리면 안에서 추첨을 해서 이제 상품을 지급하는 형식으로 했는데 그때 팔로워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저희가 만든 게시물이랑 저희가 홍보하는 학교에 관한 거를 보고 학생들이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러면서 되게 학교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되게 보람찼던 것 같아요.
이제 지나가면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글 아니면 어떤 그림, 시, 문학 작품 같은 것들은 고정된 SNS로 볼 수 있는 것들을 바라는 것 같고 좀 노래라든지 춤이라든지 좀 행위예술 같은 거는 유튜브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총장님을 뵙고 정말 총장님께서 실제로 어떤 분이신지 조금 더 그 학생과 총장님 간의 거리 같은 걸 좁히고 싶고 또 저희 학교 주변에 정말 산 좋고 물 좋은 공기 좋은 동네거든요.
<laughs> 맞아.
그래서 이제 어떠한 맛집이 있고 어떠한 카페가 있는지 또 학생들에게 그런 유용한 정보를 우선적으로 주고 싶고 그러니까 너무 딱딱한 입시 포스터 말고 정말 좀 친근하게 아는 언니가 교회 언니, 교회 오빠, 누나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정말 이 학교를 다녀본 사람만이 아는 저희 학교의 좋은 점 그런 것들을 홍보하고 싶어요.
아신대학교
인스타그램에 놀러와 주세요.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laughs> 손 어떻게 할 거예요?
수업 마지막에.
나는 이게 있어서 이렇게 할게요. 나는 이렇게.